볼카운트는 투볼 노 스트라이크. 걷어 올린 타구 우측으로 멀리 뻗어갑니다. 워닝 트랙 쪽으로 접근하는데요. 우익수, 우익수 담장. 아, 파울. 스코어는 오 대 오. 오늘 경기 팔 회 원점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넥센 히어로즈의 고척 첫 번째 홈런포가 기록됩니다. 주인공은 박정음.
자, 대주자로 나와서 첫 타석에 들어왔던 박정음인데 역시 바뀐 투수 왼손 투수 함덕주의 공을 노려서 힘껏 돌린 공이 지금 우측 폴대를 맞았다라는 판정.
박정음 걷어냈습니다. 오른쪽 멀리 높이 우익수 뒤쪽으로 담장을 넘습니다. 추격을 따돌리는 투런 홈런.
사실 제가 넥센이 한 점은 더 따라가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박정음 선수 쪽에서 홈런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못했거든요.
박정음 선수가 오늘 경기에서 데뷔 첫 번째 홈런을 기록합니다.
그 데뷔 첫 번째 홈런이 정말 중요한 시점이네요. 얼마나 기분 좋으면 코치를 때릴까요?
<laughs> 아, 그랬어요?
뭐 처음부터 박정음 선수는 빠른 볼을 생각을 하고 중심 이동이 됐네요.
아, 참. 이 홈런 이후에 얼마나 좋았으면 심지어 코치를 때렸습니다.
네, 왼쪽 어깨를 한 세 번인가 야무지게 때리네요.
예. 박정음의 데뷔 첫 홈런.
올라왔습니다. 끌어당겼습니다. 오른쪽 넘어갑니다. 박정음의 동점포. 이렇게 경기는 다시 원점으로. 박정음의 시즌 일 호 홈런은 동점으로 가는 홈런이었습니다. 점수는 삼 대 삼. 경기는 이렇게 다시 시작합니다.
자, 팀 타율 일 위, 이 위 답습니다. 네.
아, 박정음의 동점 솔로포.
자, 지금은.
아직까지 첫 안타를 신고하지 못하고 있는 박정음. 초구는 스트라이크. 자, 우중간으로 날려보냈습니다. 우중간 큼지막한 타구 박정음 담장을 넘깁니다.
아, 박정음 선수가 지금 홈런이 됐는데,
<laughs> 넘어건지도 모르고 전력 질주를 하고 있는 박정음 선수 시즌 첫 안타 홈런으로 터뜨렸습니다.
자, 홈런을 기록하면서 저렇게 베이스를 도는데 가장 빨리 들어올 수 있을까요?
아, 정말 홈런 치고 이렇게 빨리 들어오는 선수 처음 봤습니다. 스코어 십일 대 사가 됩니다.
아, 저것도 기록 같아요.
네.